안녕하세요. 구독자분이 초코먹방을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준비를 해봤거든요. 초코먹방이 어떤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초코 아이스크림, 초코빵, 초코과자, 초코리폴을 준비해봤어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먼저 아이스크림이 먼저 녹을 것 같아서 아이스크림을 먼저 먹을게요. 이거는 앙상블 쿠키앤크림바예요.
저는 이거부터 먹어보자. 우선 안 썼으니까. 이게 잠깐 우선 뜨기 전에 다 이렇게 좀
알싸하니 맛있어.
오늘 좀 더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
지금 배고파서.
아, 그런가? 어머.
난 오히려 앞이 매콤했는데 뒤로 갈수록은
괜찮아? 나 근데 뒤로 갈수록 <laughs> 아, 뭐.
그렇게 하더라.
나도 와플 해보고 싶어.
한 메뉴만 계속 먹다.
나 와플 도전해보고 싶어. <laughs> 이거 어딘데?
무슨 맛을 해줄게. 나 매콤한 거.
근데 이거는 반반 섞인 거야. 매콤한 거 안 매콤한 거. 얘는 매콤한 거.
잡았어.
내가 떨어져. 매콤한 게 훨씬 맛있어.
맛있겠다.
그래? 맵다고?
아, 그래, 우리도 코로나가 사라졌으면 좋겠다. 되게 상큼해. 맛있다. 자몽에이드요. 궁금했던, 안양에 있는 궁금했던 디어리 카페에서 다쿠아즈랑 에그타르트, 그다음에 자몽에이드 <laughs> 주문했어요. 근데 생각보다 맛있어요. 얘는 맛있어요. 다쿠아즈가 제일 궁금하긴 한데 요게 평이 이게 너무 많이 좋아서 따뜻할 때 한번 먹어볼게요.
크림치즈고 망고 크림이고 아니 크림치즈 스틱으로 돼 있는 것 같아요. 봐보세요. 이게 크림치즈 같은데? 이거는 냉동실에 넣어놨다 먹어야 맛있는데 오늘은 그냥 먹어볼게요.
그렇대요.
<laughs> <clears throat> 빵이 폭신폭신하고 안에 크림도 적당하게 새콤달콤하고 안에 이게 크림치즈가 안에 있네. 빵이 되게 폭신폭신. 이거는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먹기 한 10분? 아, 5분? 5분 10분 바로 꺼내서 먹으면 시원하고 진짜 맛있겠다. 다음엔 이걸 더 사야겠어요. 에그타르트랑. 자몽도 맛있어요. <laughs> 맛있어요.
근데 카라멜 향이 안 나는 것 같은데? 커피 향이 나진 않았나?
그러니까 약간
이상하네.
이게 카라멜이네, 속에.
뭐지? 속에 카라멜이 조금 있고 이 크림이 카라멜 크림이 아닌 것 같아. 왜 커피 맛이 나진 않아? 이건 잘 모르겠어요.
아니야, 카라멜은 카라멜.
카라멜이요?
응.
근데 난 왜 커피 맛이 나지?
원래 카라멜이야.
근데 이거는 생각보다 빵이 풍신하진 않고 이거는 좀, 이게 냉동실에 넣어놨다 먹어야 되는데 크림이 자꾸 이렇게 삐져 튀어나오니까 빵 맛이 좀 많이 느껴지고 아쉽다 얘는. 근데 맛은 있어요. 맛있어. 근데 조금 아쉽다. 근데 두 개 중에는 망고 크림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, 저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번에 먹고 난 3개 남겨놨거든요. 그거 조금 먹고 라면 하나 끓여 먹을게요. 이제 깜빡 온 건데요. 이게 말차 화이트 초콜릿칩 휘낭시에요.
이거는 쑥떡쑥떡 휘낭시에요. 저번에 다른 떡 휘낭시에를 맛있게 먹어서 이것도 조금 기대가 돼요. 쑥향이 입안에서 확 감돌아요.